안녕하세요, 샘스바이크입니다. 지금 영상에서 보시고 계시지만 모터에서 굉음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죠. 전기자전거 모터에는 그 안에 감속기어라는 부품이 들어있습니다. 플라스틱으로 생긴 부품인데요. 이제 모터의 회전 운동을 이제 바퀴를 돌려주기 위한 그 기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그 부분이 이렇게 깨지면서 이제 맞불, 맞물리는 기어들이 깨지면서 이제 이런 굉음이 발생하게 됩니다. 뭐 모터가 작동은 돌아가는 걸로 보이긴 하지만 정상 작동 상태는 아니고요. 이렇게 이빨들이 깨져 있으니까요. 이런 부분을 이 청소를 전부 하고 새로운 감속기어를 다시 장착해 주어야 합니다. 보시면 이렇게 그 감속기어가 이렇게 장착이 새 거가 준비되고 이렇게 끼워지는 거로 보시면 됩니다.